이월 마지막 주일 예배 대표 기도문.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차가운 겨울의 끝자락에서 봄 기운이 조금씩 스며드는 이월 마지막 주일, 우리를 거룩한 예배의 자리로 불러주심을 감사드립니다. 계절은 아직 차가우나 우리의 마음에는 소망의 햇살을 비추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지난 한 달 동안 우리의 가정과 일터를 지켜주시고 크고 작은 모든 순간 속에서 동행해 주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혹여 우리의 믿음이 겨울나무처럼 메말라 있었던 때가 있었다면 이 시간 성령의 따뜻한 바람으로 다시 숨쉬게 하옵소서. 굳어있던 마음을 녹여주시고 식어있던 기도의 불씨를 다시 살려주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우리의 신앙이 긴 겨울잠에서 깨어 봄을 맞는 들판처럼 생동하게 하옵소서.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시고 예배를 기뻐하는 심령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월을 보내며 부족했던 부분은 주님의 십자가 앞에 내려놓고 새로운 달을 향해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옵소서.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합니다. 혼란과 갈등 속에서도 주님의 정의와 공의가 세워지게 하시고 지도자들에게 지혜를 주셔서 국민을 섬기는 정직한 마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어려운 경제 상황 속에서도 가정과 일터마다 필요한 것을 채워주시고 봄처럼 회복의 기운이 퍼지게 하옵소서. 우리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이 공동체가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게 하시고 서로를 세워주는 사랑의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 상한 마음으로 나온 이들에게는 위로를, 병중에 있는 성도들에게는 치유를, 시험 가운데 있는 이들에게는 믿음의 승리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이 시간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주님께서 준비시켜 주신 말씀에 성령의 능력을 더하여 주시고 목사님의 입술을 주장하셔서 하늘의 권세와 은혜가 흘러나오게 하옵소서. 영육간의 강건함을 주시고 목양의 사명을 감당하실 때마다 지치지 않도록 새 힘을 부어 주옵소서. 전해지는 말씀이 우리의 심령을 깨우고 삶을 변화시키는 능력이 되게 하옵소서.
찬양으로 예배를 섬기는 성가대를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그들의 노래가 단순한 음성이 아니라 하늘 보좌에 올려지는 향기로운 제사가 되게 하시고 찬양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가 가득하게 하옵소서. 수고와 헌신을 기억하여 주시고 기쁨과 감사가 넘치게 하옵소서. 보이지 않는 자리에서 교회를 섬기는 모든 봉사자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안내로, 주방으로, 차량으로, 미화로, 기도로 묵묵히 헌신하는 손길 위에 하늘의 위로와 보람을 더하여 주시고 그들의 가정과 자녀, 생업 위에도 복을 내려 주옵소서. 섬김이 기쁨이 되고 봉사가 은혜가 되게 하옵소서. 이제 겨울을 보내고 봄을 맞이하듯 우리의 삶에도 새 일을 행하시는 주님을 기대합니다. 예배를 통하여 새 힘을 얻고 한 주간 세상 속에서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의 소망 되시며 생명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차가운 겨울의 끝자락에서 봄 기운이 조금씩 스며드는 이월 마지막 주일, 우리를 거룩한 예배의 자리로 불러주심을 감사드립니다. 계절은 아직 차가우나 우리의 마음에는 소망의 햇살을 비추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지난 한 달 동안 우리의 가정과 일터를 지켜주시고 크고 작은 모든 순간 속에서 동행해 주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혹여 우리의 믿음이 겨울나무처럼 메말라 있었던 때가 있었다면 이 시간 성령의 따뜻한 바람으로 다시 숨쉬게 하옵소서. 굳어있던 마음을 녹여주시고 식어있던 기도의 불씨를 다시 살려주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우리의 신앙이 긴 겨울잠에서 깨어 봄을 맞는 들판처럼 생동하게 하옵소서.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시고 예배를 기뻐하는 심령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월을 보내며 부족했던 부분은 주님의 십자가 앞에 내려놓고 새로운 달을 향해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옵소서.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합니다. 혼란과 갈등 속에서도 주님의 정의와 공의가 세워지게 하시고 지도자들에게 지혜를 주셔서 국민을 섬기는 정직한 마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어려운 경제 상황 속에서도 가정과 일터마다 필요한 것을 채워주시고 봄처럼 회복의 기운이 퍼지게 하옵소서.
우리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이 공동체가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게 하시고 서로를 세워주는 사랑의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 상한 마음으로 나온 이들에게는 위로를, 병중에 있는 성도들에게는 치유를, 시험 가운데 있는 이들에게는 믿음의 승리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이 시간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주님께서 준비시켜 주신 말씀에 성령의 능력을 더하여 주시고 목사님의 입술을 주장하셔서 하늘의 권세와 은혜가 흘러나오게 하옵소서. 영육간의 강건함을 주시고 목양의 사명을 감당하실 때마다 지치지 않도록 새 힘을 부어 주옵소서. 전해지는 말씀이 우리의 심령을 깨우고 삶을 변화시키는 능력이 되게 하옵소서. 찬양으로 예배를 섬기는 성가대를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그들의 노래가 단순한 음성이 아니라 하늘 보좌에 올려지는 향기로운 제사가 되게 하시고 찬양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가 가득하게 하옵소서. 수고와 헌신을 기억하여 주시고 기쁨과 감사가 넘치게 하옵소서. 보이지 않는 자리에서 교회를 섬기는 모든 봉사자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안내로, 주방으로, 차량으로, 미화로, 기도로 묵묵히 헌신하는 손길 위에 하늘의 위로와 보람을 더하여 주시고 그들의 가정과 자녀, 생업 위에도 복을 내려 주옵소서. 섬김이 기쁨이 되고 봉사가 은혜가 되게 하옵소서. 이제 겨울을 보내고 봄을 맞이하듯 우리의 삶에도 새 일을 행하시는 주님을 기대합니다. 예배를 통하여 새 힘을 얻고 한 주간 세상 속에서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의 소망 되시며 생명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